아, 좀 빨리. 언제까지 할래? 자, 이제 자기소개.
야, 농구하러
야, 졸라, 진짜. 왜 이렇게 뺑기 부려? 어, 쟤 봐, 쟤 봐. 싸운다, 싸운다. 때리는데? 때리던데?
왜 그러는데?
친구인 줄 알았나 봐. 열받다, 열받았어. 열받았어.
우리 찍는 거 모르잖아.
어. 올려, 올려. <laughs> 우리 찍어서 올려. 쫄았다. 야, 진짜 저런 일이 가능해? 친구인 줄 알고 진짜 때리는데? 화났는데? 야, 또 때려. 또 때려. 오, 오. 오, 오, 오.